나. 저 먹을게요. 음. 쌈 브이로그! 오늘은 보쌈 이 탄 가자.
오늘은 보쌈 먹으러 갈 생각에 신난 호은이와 시원이. 과연 오늘은 얼마나 많이 먹을지 기대가 된다.
오. 아, 여기 또 오네. 안녕하세요.
벌써부터 콜라부터 마시는 호은이와 시원이. 역시 살이 디룩디룩 찌는 데는 이유가 있다.
저 먹을게요. 음. 그냥 김치를 이렇게 싸가지고 그냥.
시원이가 오랫동안 연습한 기술을 호은이가 따라해본다고 한다. 보쌈 하나는 진짜 야물딱지게 먹어버리는 우리 호은이. 표정도 쌈뽕하다.
자, 보쌈 두 개.
내가 봐도 얘는 왜 이렇게 더럽게 먹는 건지 모르겠다. 갑자기 짠을 하는 시원이 인생이 많이 힘든가 보다.
어우씨, 깜짝이야.
와, 트럼 겁나 깜짝 놀랐네. 어, 엄 맛있게 먹는 시원이. 밥과 함께 많이 먹는다. 아우 더러워.
아, 아, 찍어줘 그냥.
잘 먹었는지 트름도 잘한다.
아, 탄장 놀란다. 오, 얘 맛돌이 또 찾았다. 나.
거의 박 부장님급으로 탈모가 와버린 시원. 맨들맨들하다.
마지막에 딱, 딱 화장실에서 마무리를 했다. 이거는. 아, 마지막 한 점. 이거 뭐야?
시원하다. 아니야. 시원하다. 응? 마지막 콜라.
이러니까 살이 안 빠지지.